음, 여러분, 우리는 다 믿는 사람이고 따라서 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믿음이라고 해서 다 같은 믿음은 아니죠. 음, 믿음에도 단계가 있고 급수가 있습니다. 음, 오늘 본문 십칠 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건 뭘 뜻합니까? 믿음의 진화를 뜻합니다. 믿음의 발전, 믿음의 단계, 믿음의 수준, 믿음의 차원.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따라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한 오늘 본문 십칠 절 하반절의 그 믿음은 결코 저급한 믿음, 명색만의 믿음을 뜻하지 않고 보다 좋은 믿음, 일정 수준의 품이 있고 격조 있는 믿음을 말합니다. 그런 품이 있고 격조 있고 진화되고 발전된 믿음을 가진 사람이야말로 그 시대 시대의 진정한 의인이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이 말씀하는 보다 좋은 믿음, 보다 품이 있는 믿음, 보다 진화된 믿음, 보다 발전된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의인들이 갖는다는, 의인들이 가지고 산다는 그 믿음, 우선 알고 믿는 믿음입니다. 음, 타종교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우리가 불교를 종교다원주의적인 입장에서 관대하게 포용하지 못하는 것은 스님들이 머리를 빡빡 깎았기 때문이 아니잖아요.
보면 스님이나 불교 신도들은 타종교나 기독교에 대해 대단히 너그럽습니다. 관대합니다. 불교는 기독교도 인정합니다. 종교란 다 착하고 자비롭게 살자는 것이니까 기독교도 잘만 믿으면 다 음, 훗날 극락왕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탄 시즌이 되면 절간 앞에도 예수님의 탄생을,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합니다. 그러면서 현수막 붙이잖아요. 그런데 사월 초파일이 돼도 교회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불교 신앙 자체를 우리는 인정을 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훨씬 더 편협하고 저쪽이 훨씬 더 관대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요? 물론 저쪽에서도 할 말이 있고 반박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는 진리를 아니까 진리가 아닌 것은 아니라고 하고 틀린 것은 틀린 것이라고 하고, 저쪽은 어차피 정답을 모르니까 이쪽도 저쪽도 다 좋다는 주의라는 거죠. 여러분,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걸린 문제를 놓고 이것도 저것도 다 좋다는 식으로 나가는 것은 대단히 무책임합니다. 그것은 절대 관대한 게 아니고 무모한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재래 종교, 무속 종교는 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내용이나 대상은 알려고도 하지 않고 실제 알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주문만 외우면 되지, 그게 무슨 뜻인지, 왜 그 주문을 외우면 그런 효험이 있는지는 누구도 모릅니다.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무조건 빌고 치성만 드리면 됩니다. 불교에서는 삼천 배를 해야 겨우 부처님이 실눈을 뜨고 보신대잖아요. 오만 배를 해야 서울대 합격합니다. 오만 배를 하면 좋은데 취직도 하고 암도 낫습니다. 무조건 절해야 합니다. 무조건 치성 드리고 빌어야 합니다.
수천만 원짜리 부적을 팬티 속에 넣고 다니면 차가 돌진해 오다가도 피해갑니다. 총알이 날아오다가도 휘어집니다. 물에 빠져도 뜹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부적 보셨죠? 상형 문자처럼 된 부적. 그게 뭘 뜻하는지 누구도 그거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해석을 못합니다. 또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무조건 팬티 안에 넣고 다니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무속 종교고 재래 종교고 기복 종교고 우상 종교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다 미신이라고 하고 주술이라고 합니다. 흔히 우리 기독교를 계시 종교라고 하죠. 계시의 종교다. 그럼 계시의 종교라는 말은 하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해 우리 인간들이 이해하고 알아들을 수 있는 방식으로 부단히 말씀하시는 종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무지하거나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에 있어서 맹목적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알기를 바라십니다. 많이 알기를 원하십니다. 주문하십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계시하십니다. 나는 이런 신이다. 나를 섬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한다. 나는 이런 걸 좋아한다. 나는 너희들에 대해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걸 끊임없이 계시하십니다. 우리가 접수해서 그걸 깨닫기를 바라십니다. 이걸 바로 하나님의 자기 계시라고 하는데, 현대 신학자 가운데 칼 바르트라는 아주 유명한 분이 있습니다. 이 칼 바르트는 계시를 세 가지로 분류를 했습니다. 첫째는 성육신이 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자기 계시입니다. 주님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우리 사람들에게 직접 사람의 말로 자신에 관해 가르치고 증언하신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주님이 바로 성육신한 하나님의 위대한 계시. 다음은 문자로 기록된 계시입니다. 뭐죠? 신구약 성경입니다. 육십육 권 신구약 성경이 문자로 기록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부지런히 보고 배우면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 깊어집니다. 하나님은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 아낌없이 자기를 계시하셨습니다. 나는 이런 신이다. 다음은 선포된 계시입니다. 선포되는 계시. 뭐죠? 설교. 주일날 강단에서 선포되는 설교도 현장감이 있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이 설교하는 목소리가 이 목사의 목소리라기보다는 생생한 하나님의 육성이다. 그렇게 이해하고 그렇게 받으셔야 정답입니다. 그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음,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인데 그 계시를 구체적으로 분류를 하면 성육신된 하나님의 계시 예수 그리스도, 문자로 기록된 하나님의 계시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 선포되는 하나님의 계시 주일날 강대상에서 선포되는 설교. 물론 설교 가운데는 엉터리가 많습니다. 엉터리 설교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성경 어디 한 군데 읽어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횡설수설하거나 코미디 하다가 끝나잖아요. 시작은 했는데 어떻게 마무리나 수습은 또 못하고 그냥 끝나는 설교도 많잖아요. 그런데도 중요한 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아무리 유치하고 조잡해도 설교는 여전히 하나님의 자기 계시라는 거예요. 자기 계시의 수단이라는 거예요. 음, 현실적으로 말하면 설교자의 자질이나 소양 때문에 음, 많은 훼방을 받고 때로는 그 품위가 뭐 형편없이 손상이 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기본적으로 강단에서 선포되는 설교는 하나님의 계시라는 사실 중요합니다. 저도 가끔 티비로 설교 방송을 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의 설교는 목사인 제가 들어도 민망해서 죽겠어요. 부끄러워요. 견딜 수 없어요.
그런데 더 불가사의한 게 뭐죠? 음, 그, 그런 설교를 수천 명, 수만 명이 되는 그 교회 교인들이 들으면서 다 은혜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나는 견딜 수가 없는데도 사람들은 다 천사 같은 표정으로, 천사 같은 얼굴로 그 설교를 들으면서 은혜를 받는다는 거죠. 따라서 설교자가 잘못 전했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책임질 부분이고, 나는 일단 누가 전하든 지금 이 순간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계시라고 믿고 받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게 좋은 믿음에 이르는 첩경이라는 겁니다. 이사야 일 장을 보면 이런 탄식이 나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나를 알지 못하고 이 백성은 나를 깨닫지 못하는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악한 자식이로다. 소도 나귀도 제 주인을 아는데 이 백성은 너무도 나를 모른다고 탄식하시면서 그들의 범죄, 허물, 무슨 행악, 부패가 다 하나님을 모르는 데서 왔다며 슬퍼하고 계시는 대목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도 그랬잖아요. 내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그러면서 피를 토하듯이 하나님을 알자, 하나님을 알자 그랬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 주님에 대한 참된 지식 없이는 누구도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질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부단히 보고 들을 때 내 안에서 믿음이 각성된다고 합니다. 내 안에서 좋은 믿음이 생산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고 믿음에서 믿음으로 발전하는, 믿음에서 더 좋은 믿음, 더 건강한 믿음, 더 품위 있는 믿음으로 도약하는, 진화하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계시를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다음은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순종하는 믿음. 믿음이란 하나님에 대한 앎이면서 또한 자기가 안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입니다. 순종이 믿음이고 불순종이 불신앙입니다. 아니, 성경은 순종이 곧 생명이고 불순종이 곧 죽음이라고 가르칩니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범하면, 선악과를 따먹으면 정녕 죽는다, 죽으리라 그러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범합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아담과 하와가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진정한 죽음이란 육체적인 호흡이 끊긴 뭐 상태라기보다는, 그거는 성경이 잠잔다 그럽니다. 육체적인 호흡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통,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를 죽음이라고 합니다. 아담과 하와도 육체적으로는 죽지 않았지만 범죄한 직후에 하나님이 두려워서 달아났다고 했고 숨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겁니다. 그게 죽음입니다. 달아나고 숨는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추적하시면서 계속 아담아 어디 있느냐 찾으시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망가졌다는 뜻입니다. 죽음이 왔다는 뜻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누가 들어간다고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 간다.
사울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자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책망을 전달한 대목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하인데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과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하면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렸나이다. 불순종이 곧 파멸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순종하면 어떤 경우에도 삽니다. 이 얘기는 창작이 아니고 실화입니다. 제 친구가 목회하는 교회에서 그 재정을 맡아보는 안수 집사님 한 분이 있는데 최근에 아주 난처한 처지에 놓이게 됐습니다. 그분이 나가는 회사의 회장님이 전에는 안 그랬는데 최근에는 주일마다 부장급 이상을 다 회사로 불러내는 겁니다. 그래서 회의를 주재하고 그 다음 점심 식사를 한 후에 돌아가게 했습니다. 자, 그러니 거기 안 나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회계집사가 주일을 안 지킬 수도 없고 참 곤란하게 됐습니다. 고민을 하다가 목사님을 찾아가서 상담을 했는데 뭐라고 했겠습니까? 회장님 찾아가서 사실을 얘기하고 선처를 부탁해봐라. 월요일 오후에 회장님 면담이 이루어졌습니다. 회장님이 눈을 감은 채 집사님의 말을 다 듣고 나서 김 부장, 교회가 밥 먹여주나? 자네 마음대로 하게. 결국 뭐 사표 내라는 뜻으로 알아듣고 회장실을 나와서 한 주간 고민, 고민하다가 사퇴서를 썼습니다. 그리고 회장실로 찾아갔습니다. 회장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이 회사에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습니다. 계속 회장님을 모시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사직서를 내밀었는데 회장님의 태도도 냉담했습니다. 수고했네. 잘 가게. 회장실을 나오는데 뭐 하여간 눈앞에 캄캄하더래요. 한순간에 후회가 밀려오고 가족들의 모습이 막 스쳐가고 하루아침에 실업자가 됐다고 생각하니까 앞으로 살 길이 막막한 겁니다. 아무런 대책이 없습니다. 자기 디파트로 돌아와서 자기 부서로 돌아와서 개인 물건을 정리를 하고 짐을 싸고 있는데 비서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회장님이 부른다는 겁니다. 회장실에 들어갔더니 이거 받게 그러면서 회장님이 봉투를 하나 건네더래요. 집사님이 뭐 전별금이겠지. 그리고 이제 머뭇거리고 있는데 펴보게 사령장일세. 자네 내일부터 우리 회사 상무야. 김 부장이 비록 나하고 종교는 다르지만 그만한 신념이면 앞으로 우리 회사의 든든한 기둥이 될 수 있을 것 같네. 앞으로 일요일에는 교회 나가서 착실히 예배드리고 주중에는 회사에 나와서 열심히 뛰어주게 잘 부탁하네. 사표 낸 지 불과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그 중견 건설회사에 임원이 됐습니다. 상무가 됐습니다. 교회에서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거기는 무슨 사장도 많고 회장도 많은 교회인데도 대예배 시간에 목사가 불러내가지고 간증하게 하고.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을 보면 베드로가 사도들과 함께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주님은 죽음에 쓰디 쓴 잔 앞에서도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가 원하시면 제가 이 죽음의 쓴 잔을 마시겠습니다. 이 사약을 마시겠습니다.
순종의 극치 아닙니까? 믿음이 좋다는 것은 결국 그만큼 주님을 닮았다는 뜻이고, 주님을 닮았다는 것은 그만큼 순종하는 인격이라는 뜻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자기를 낮추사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브라함도 내 독자를 내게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을 알겠노라. 네 아들 바치지 말고 저 수풀에 뿔이 걸린 저 수양을 잡아 내게 바쳐라. 저 유명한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 이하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순종하는 믿음이 좋은 믿음이고 복된 믿음입니다. 올해는 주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계시에 보다 철저하게 순종하셔서 순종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은혜와 축복을 보다 풍성하게 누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